코로나십구로 인한 비대면 강의로 대학생들의 등록금 반환 요구가 거세지자 대학들도 구체적인 논의에 들어갔습니다. 일부 대학들은 반환 금액을 놓고 학생들과 협의 중이며 연세대와 고려대도 조만간 학생들의 의견을 수렴하기로 했습니다. 송성환 기자입니다.
충남대와 건양대 등 대전지역 다섯 개 대학 학생들이 한 곳에 모였습니다. 대학들의 등록금 반환을 요구하기 위해서입니다. 학생들은 일 학기에 이어 이 학기도 비대면 강의가 유력한 만큼 대학이 관련 논의를 시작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운동을 하지 않으면은 결국에는 대면에서 비대면으로 계속해서 수업이 진행돼도 등록금은 똑같을 것이고 학생들이 받아야 될 권리를.
일 학기가 마무리됐지만 등록금 반환을 요구하는 대학생들의 목소리는 좀처럼 사그라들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부실한 온라인 강의에 항의하며 지난달 도보행진에 나선 대학생들은 이달 초엔 대학들을 상대로 등록금 반환 소송에 들어갔습니다. 유은혜 부총리는 최근 라디오에서 적립금을 천억 원 이상 쌓아놓은 사립대들이 등록금 반환에 적극 나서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국회에서도 대학들의 등록금 반환을 유도하기 위해 추경예산 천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이 같은 압박에 결국 대학들도 하나둘씩 등록금 반환 논의에 들어갔습니다. 경북대와 전남대, 숭실대 등록금 반환 액수를 놓고 학생들과 협의하고 있습니다. 연세대와 고려대는 조만간 학교와 학생들이 만나 등록금 반환에 대한 서로의 입장을 확인할 계획입니다.
따로 안건이 있는 건 아니고요. 학생들이 이제 궁금해하는 것들을 쭉 정리해서 얘기할 거고, 학교는 그거에 대해서 뭐 설명을 해줄 거고요.
등록금 반환에 대해 방법과 액수까지 구체적으로 정한 대학은 아직까지 건국대와 전북대 등 다섯 개 대학뿐. 이 학기도 비대면 강의 방식이 유력한 상황에서 학생들의 등록금 반환 요구는 더욱 거세질 걸로 보입니다. EBS뉴스 송성환입니다.